신학자 톰 라이트는 구원에 대해서 말합니다. 구원의 온전한 의미는 첫 번째, 단지 영혼이 아니라 인간 존재 전체에 대한 것이며, 두 번째, 미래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현재에 대한 것이며, 마지막 세 번째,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하시는 일에 대한 것이다. 이 말 그대로 온전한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것뿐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 예배 후에 열린 성경 공부 때 나눴던 얘기입니다. 우리는 선민의식이라는 말을 들으면 배타적이고 자기만 잘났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먼저 떠오르면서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선민이란 말은 사실 좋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택한 사람이란 말이 얼마나 복된 말입니까? 근데 문제는 우리가 선민의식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민의식에 빠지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우리를 위하여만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와 같은 선민의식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부터 우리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세상에 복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목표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조상의 의미고 먼저 하나님을 알게 된 우리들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려고, 즉 우리를 위해서 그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통로로 삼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울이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제비 뽑기를 통해 왕으로 선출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가서 길르앗의 야베스를 포위하였다. 그러자 야베스 사람들이 모두 나하스에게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하고 제안하였다.
이스라엘 동편에 있는 이 암몬이라는 민족이 자신들의 접견지대에 있는 이스라엘의 길르앗 야베스라는 성읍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암몬은 누구냐? 암몬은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서 살아남게 되고, 그때 자신과 자신의 딸들 사이에서 자녀를 출생하게 되는데, 한 명은 암몬의 시조가 되고 한 명은 모압의 시조가 됩니다. 그 이후부터 이스라엘 역사를 쭉 보면 서쪽은 블레셋, 그 동쪽은 암몬과 모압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렇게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던 이 암몬이 암몬왕 나하스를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길르앗 야베스를 침공했습니다. 암몬의 군대가 길르앗 성읍 앞에 포위하고 진을 쳤습니다. 그러자 이 길르앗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암몬과 싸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곧바로 우리를 살려주시기만 하면 당신네들 뜻대로 다 하겠다고, 우리가 가진 거 다 주겠다고 항복을 제안합니다. 그런데 항복 제안을 받은 암몬의 반응이 어떤가? 이 절 보면, 그러나 암몬 사람 나하스는 내가 너희의 오른쪽 눈을 모조리 빼겠다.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는 조건에서만 너희와 조약을 맺겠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암몬은 말합니다. 너희들의 오른쪽 눈을 다 빼면 내가 너희들의 항복 받아주겠다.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암몬은 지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수치, 모욕, 조롱을 하려고 하는 것이지 결코 그들의 항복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길르앗 사람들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암몬과 싸우면 패배할 것이 뻔해서 먼저 항복을 제안한 건데, 막상 암몬이 우리의 항복을 받아들일 마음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 길이 막혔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베스 장로들이 또 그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에게 이레 동안만 말미를 주셔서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전령들을 보내도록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나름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그런데 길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것만큼 힘든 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마음은 급한데, 무엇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방법은 없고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 믿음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이 방법 저 방법 다 했다가 안 되니까 흥분한 채로 그래 이제 아님 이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하고 싸우거나 아니면 모든 걸 포기하고 도망갈 겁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조금 늦었을지 몰라도 깨닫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지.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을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일주일의 시간을 주십시오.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일주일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일주일의 시간을 주십시오라는 말이 마치 우리에게 기도할 시간을 주십시오 라는 말로 들리는 겁니다. 기도할 시간을 주십시오. 그럼 왜 기도입니까? 지금 나에게는 아무런 방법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생기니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당장 무엇이라도 해보려고 서두르고 조급했던 그 마음을 가라앉히고 침착하게 다시 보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일 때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그때 조급하고 성급하게 행동해서 그 일을 더 큰 문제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뭘 말하는 겁니까? 지금 당장 내가 보기엔 무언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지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데 눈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이집트의 바로왕의 군대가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죽겠구나 소리치고 있을 때 모세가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모세가 백성에게 대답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주님께서 오늘 당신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당신들이 오늘 보는 이 이집트 사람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보다 급한 상황이 어디 있습니까? 앞뒤가 막혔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꼼짝없이 죽습니다. 살려면 무엇이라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가만히 서서, 즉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오늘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먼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뭡니까? 내가 일하는 것보다 주님이 일하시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야베스 장로들이 또 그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에게 이레 동안만 말미를 주셔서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전령들을 보내도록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에게 일주일의 시간을 달라고 하니까 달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면 우리 그때 항복하겠습니다. 이게 전쟁 중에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굴욕적인 일입니다. 놀랍게도 암몬은 이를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암몬이 전력상 얼마나 우위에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길르앗 사람들을 무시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삼 절 말씀에서 주목되는 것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지금 어떤 사람을 찾고 있다고 말합니까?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을 찾는다고 말합니다. 정말 지금 길르앗 사람들에게는 지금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자신을 좀 살려달라고, 누구라도 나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이 이토록 애타게 자신을 구원해 줄 사람을 찾고 있는데 만약 이들을 구원해 줄 사람이 없다면 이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 시대를 봅니다. 세상은 여전히 각박합니다. 여전히 기독교에 대해서 관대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 끝났다. 교회에 대해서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다 말할지 몰라도 오직 교회만이 인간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교회에는 소망이 있다. 그리고 교회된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야 하는 것입니다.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한 청년의 간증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하고 있는 삼십 대 청년입니다. 교회를 다닌 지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저는 삼 년 전에 친구를 통해 복음을 듣게 된 초신자입니다. 전 어릴 적부터 불자 집안에서 태어나 기독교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런 제가 성인이 돼서 대학까지 졸업하고 취직하려는데 그 과정에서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나름 좋은 대학도 나왔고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가고 싶은 직장에 번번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었습니다. 그때 제 고등학교 동창이 위로해 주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알고 보니 이 친구가 저를 위해 기도를 엄청 했대요.
그래서 그의 위로가 남달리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제 친구의 위로를 받으면서 그 친구가 믿는 신에 대해 궁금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저것 물어보았죠. 그렇게 저의 믿음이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다니고 싶은 직장은 여전히 못 들어갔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예전에는 직장이 저의 최우선순위였다면 지금 하나님을 믿고는 우선순위가 달라졌어요. 아직은 서툴고 잘 모르지만 예배할 때면 너무 좋은 편안한 감정이 저에게 오는 게 신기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어머니에게 이 이야기를 종종 해요. 저희 어머니는 불신자인데 불안해하시는 모습을 자주 보이셨거든요. 제가 친구에게 느꼈던 그 위로가 어머니에게도 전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전도해준 친구에게 말합니다. 정말 고맙다는 말부터 나오게 된다. 너도 삶이 참 힘들었을 텐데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위로해준 게 너무 고맙다. 남자들이라 이런 표현이 부끄럽지만 그래도 내 덕분에 너무 좋은 것들을 배우게 되었어. 나도 네가 전해줬던 복음을 우리 엄마한테 전해볼게. 이처럼 무엇이 구원입니까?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고 썩어 없어질 것에 우선순위를 두며 살던 인생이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이와 같이 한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를 꺼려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건 좋아하면서도 결핍과 상처, 아픔으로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기는 주저합니다. 이것은 오늘 말씀 속에 사울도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전령들이 사울이 살고 있는 기브아에 가서 백성에게 그 사실을 알리니 백성들이 모두 큰 소리로 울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백성이 울고 있느냐고 물었다. 사람들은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이 한 말을 그에게 일러주었다.
놀라운 겁니다. 오늘 말씀 앞장 사무엘상 십 장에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왕으로 선출됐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울이 뭘 하고 있습니까? 자기 밭으로 돌아가 소를 몰며 밭일하고 있습니다. 분명 왕이 거할 궁전도 없고 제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사울은 왕으로서 자신이 뭘 해야 되는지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왕이라는 사람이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밭일을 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한심스러운 일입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누굽니까? 주부이고 학생이고 직장인입니다. 그러면 그게 정말 내 정체성일까? 그게 납니까? 그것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지 그게 결코 내 존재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그럼 우린 누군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 그러니까 주부, 학생, 직장인이 내 정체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제사장이다. 그렇다면 제사장은 뭔가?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연결해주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나는 제사장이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지금 나의 자리 소홀하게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고 내가 무엇을 위하여 지금 이 자리에 부름받았는지 그 목적과 이유, 나의 존재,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기억하고 살라는 겁니다. 나는 제사장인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직장에 들어가게 하셨다면, 나는 제사장인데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일을 하게 하고 이 사업을 하게 하셨다면, 그것은 그 일을 통해서 나 잘 먹고 잘 살려고 영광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통하여, 그 일을 수단으로 나의 정체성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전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니 그가 무섭게 분노를 터뜨렸다. 사울은 겨릿소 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으로 자른 다음에 그것을 전령들에게 나누어 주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말을 전하라고 보냈다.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그 집의 소들도 이런 꼴을 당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모두 하나같이 그를 따라 나섰다. 사울이 그들을 베섹에 모으고 수를 세어 보니 이스라엘에서 삼십만 명이 왔고 유다에서 삼만 명이 왔다.
성령의 역사는 한 사람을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평소에 사울은 다른 사람들 앞에 잘 나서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보면 왕으로 선출됐는데 사람들 보기가 두려워서 짐짝지에 숨었던 사람이 사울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니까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 동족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소 두 마리를 잡아다가 토막을 나눠서 열두 지파에 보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지금 나를 따라서 암몬을 공격하지 않으면 그 지파들의 소도 이 소와 같이 죽게 될 것이다.
왕으로서 군대 소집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처럼 왕이 되었지만 왕으로 살지 않고 집에 돌아와 밭일을 하던 사울이 어떻게 자신의 이 본래 정체성, 왕으로서 살아가게 됩니까? 육 절 보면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니, 성령이 임하니까 그가 분노를 터뜨립니다. 아니, 사울이 분노할 사람입니까? 자기 소를 잡아다가 토막내서 열두 지파에 보낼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분노는 개인적인 감정이나 이해관계에 따른 분노가 아닙니다. 거룩한 분노, 악한 자들, 불의에 대한 분노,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워지는 것에 대한 분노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받아야 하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전에도 우리는 하나님 믿었습니다. 그런데 내 삶을 돌아보면 정말 분노해야 할 일엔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내가 관심 가져야 할 일엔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니까 감정과 이해관계의 차원에 머물러 살던 내가 아, 이제는 정말 무엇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하고 정말 내가 무엇에 부지런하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게 되는 눈이 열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제자들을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제자, 그 복음서의 제자와 사도행전의 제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복음서의 제자와 사도행전의 제자. 똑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왜 복음서의 제자와 사도행전의 제자를 나누는가? 복음서의 제자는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 곁에서 수많은 기적을 보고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 복음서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셔도 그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떠나 배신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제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만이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을 그들도 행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생명도 바칩니다. 아니, 그러면 복음서의 제자와 사도행전의 제자 똑같은 제자들인데 무엇이 이토록 그들을 놀랍게 변화시켰을까? 무엇이 다른 것일까? 그것은 사도행전의 제자들은 성령을 받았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그 이후부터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분명 이 사도행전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복음서의 제자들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던 똑같은 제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자신의 감정, 이해관계의 차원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봐도 늘 땅의 차원으로 보니까 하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등하고 시험에 빠지며 상처받고 원망하고 비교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니까, 내가 영의 사람이 되니까 비로소 하늘의 말씀이 이해가 되고 그 말씀이 정말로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고백합니다. 아, 나도 정말 이 말씀대로 살고 싶다. 진리를 아는 자답게 이 진리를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바칠 수 있겠구나. 이뿐만이 아닙니다. 위험에 빠진 길르앗 야베스를 돕고자 팔 절 보면 온 이스라엘에서 삼십삼만의 대군이 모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아무리 사울이 소를 토막 냈다고 한들 모든 지파들이 군대를 보내고 일주일 만에 삼십삼만의 대군이 모이는 게 이게 쉬운 일입니까? 사울이 대단해서 한 일입니까? 칠 절 말씀 다시 보면 사울은 겨리소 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으로 자른 다음에 그것을 전령들에게 나누어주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말을 전하라고 보냈다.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그 집의 소들도 이런 꼴을 당할 것이다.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모두 하나같이 그를 따라 나섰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다고 말합니까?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즉 성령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십니다. 또한 삼십삼만의 대군이 모이기는 했지만 그냥 각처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모인 거니 무슨 조직, 편제, 훈련이 됐겠습니까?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많다고 한들 전쟁이 가능한 병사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칠 절 말씀 끝부분 보면 그 삼십삼만의 병사들이 어떻게 따라 나섰다고 합니까? 모두 하나같이. 하나같이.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한 사람 같은 모습으로 나왔다고 말합니다. 전쟁에서 하나됨, 단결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 사람들을 모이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을 한 마음으로 모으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진 일을 향해 함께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울이 전쟁을 지휘해 본 적이 있습니까? 농사꾼입니다. 근데 십일 절 보면 마치 미리 계획된 것처럼 부대를 세 개로 나눠서 새벽에 적진을 기습했더니 대승을 거둡니다. 이걸 뭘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아, 성령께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는구나.
이겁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소를 몰며 밭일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아무런 능력도 없고 준비도 안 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보여주시고 성령께서 내 마음을 향하게 하신 일에 결단하고 순종했더니 나머지는 성령께서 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들은 언제나 성령의 감동으로 시작됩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나의 잠자던 영혼을 깨워주시고 나의 눈을 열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답답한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여전히 내가 복음서의 제자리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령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주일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제자들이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날 성령을 받은 게 아닙니다. 매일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던 그 자리에서 예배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하늘의 문을 여시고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내려주시옵소서. 습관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를 넘어서 성령에 대한 기대감, 사모함을 가지고 나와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사무엘에게 와서 말하였다. 사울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될 수 있느냐고 떠들던 자들이 누구입니까? 그런 자들을 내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쳐서 죽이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나서서 말하였다. 오늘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신 날이오. 오늘은 사람을 죽이지 못하오.
사울의 지휘 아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승을 거두니까 사람들이 흥분해서 말합니다. 이전에 사울 같은 사람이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말하던 사람들 다 죽여버립시다. 사울 입장에서는 자신을 인정해주고 높여주는 사람들을 보며 기분 좋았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울은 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날이요, 다른 건 중요하지 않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울은 나를 위하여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행하시는 일에 주목했다는 겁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이 받은 축복 중에 하나가 우선순위를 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이 말은 세상은 갈수록 악해져 가는데 시간은 없다는 말입니다.
시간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요한 것부터, 급한 것부터 우선순위대로 해야 합니다. 저는 말하기를 중요하지 않은 헛된 것에 내 삶과 시간과 열정을 빼앗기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부지런하게 행동함으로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